서울 강남 야경이 흐드러지게 빛나는 고층 아파트. 그 안에 한 유리창 너머로 윤지연은 와인을 따르고 있었다. 손끝은 고요했지만 눈빛은 불안하게 떨렸다. 팔 년째 함께 살아온 남편 민석은 오늘도 야근이라며 연락이 없었다. 테이블 위 그의 휴대폰이 있었다. 실수로 두고 나간 듯 보였다. 지연은 잠시 망설이다 결국 손을 뻗었다. 알림창에 반복적으로 뜨는 메시지 하나. 지우, 오늘은 언제 와요? 보고 싶어요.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다. 손에서 핸드폰이 미끄러질 뻔했지만 지연은 이를 악물고 조용히 화면을 넘겼다. 채팅창 속엔 익숙하지 않은 이모티콘과 그녀가 모르는 남편의 말투가 흐르고 있었다. 지우야, 오늘 밤은 너만 생각났어. 지연이랑은 요즘 거의 말도 안 해. 널 만나고 처음으로 숨 쉬는 느낌이야. 숨이 막혔다. 눈앞이 흐려졌다. 남편이 아닌 그녀의 세계가 무너지는 듯한 순간이었다. 지연은 입술을 깨물며 창밖을 바라봤다. 사람들은 여전히 웃고 차들은 지나가고 세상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돌아가고 있었다. 오직 그녀만 정지된 시간에 갇힌 채였다. 그날 밤 지연은 침대 옆 서랍을 열었다. 가장 깊숙한 곳에 숨겨뒀던 노트. 그 안에 꾹꾹 눌러 쓴 한 문장. 내가 먼저 놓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그 손을 뗀다면 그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될 거야. 다음 날 아침. 지연은 아무 일 없던 사람처럼 아침상을 차렸다. 민석은 평소처럼 셔츠 단추를 채우며 식탁에 앉았다. 와이파이 비밀번호 또 바뀐 거야. 그 한마디에 지연은 잠시 눈빛을 멈췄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어제 비가 와서 연결이 좀 안 좋더라. 다시 설정했어. 민석은 대수롭지 않게 고개를 끄덕이고 계란 프라이를 한 입 삼켰다. 그의 태도는 여전히 능청스러웠고 그 얼굴은 거짓을 말할 때조차 익숙하게 자연스러웠다. 하지만 지연은 달랐다. 그녀의 머릿속엔 이미 수백 번의 시뮬레이션이 돌고 있었다. 메시지를 보냈던 지우라는 이름, 메신저에 남겨진 위치 공유 이력, 그리고 민석의 반복되는 외출 패턴. 그날 오후 지연은 민석의 노트북에 몰래 접근했다. 로그인 비밀번호는 그가 자주 쓰던 결혼기념일 날짜. 한 번에 열렸다. 히스토리에는 에스필라테스 강남점 강지우 강사.
블로그, 여자친구 몰래 만나기 같은 검색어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지연은 손가락 끝이 떨리는 걸 느꼈다. 강지호. 낯선 이름. 하지만 블로그에 있는 사진 속 군더더기 없이 정리된 몸매와 도발적인 미소의 여성. 그녀가 감정 없이 스크롤을 넘기던 순간 한 게시물에 눈길이 멈췄다. 오늘도 당신을 기다리는 밤이에요. 약속은 지켜야죠. 우리 둘만의 비밀처럼. 샵 에스필라테스 샵 오늘 밤 아홉 시 샵 그 사람. 그 순간 지연은 알았다. 민석은 단지 외도를 한 것이 아니라 이 관계를 사랑이라 믿고 있었다는 것을. 그녀는 조용히 노트북을 닫고 자신의 핸드백을 챙겼다. 그리고 속삭이듯 말했다. 좋아. 그럼 확인하러 가보자. 얼마나 사랑하는지 직접. 금요일 밤 여덟 시 사십오 분. 윤지연은 검은색 코트를 입고 필라테스 센터 근처에 도착했다. 밤 공기는 서늘했지만 그녀의 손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센터 건물은 오 층짜리 상가. 간판은 밝았고 통유리 너머에 은은한 조명이 비쳤다. 지연은 그 앞 카페 테이블에 앉아 시계를 바라보았다. 여덟 시 오십팔 분. 그 순간 익숙한 자동차 한 대가 도로 옆에 멈췄다. 운전석에서 내리는 사람 서민석이었다. 그는 옷매무새를 다듬으며 무언가를 품에 감추듯 안고 있었다. 그리고 오 층으로 향하는 엘리베이터에 올랐다. 지연은 그 뒤를 따랐다. 엘리베이터가 닫히기 전 슬며시 몸을 숨긴 채 삼 층에서 멈췄고 계단으로 조용히 올라갔다. 오 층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웃음소리. 여자 목소리. 오늘 많이 보고 싶었어요. 나도. 진짜 이 시간만 기다렸어. 순간 지연의 호흡이 거칠어졌다. 도어락이 닫히는 찰칵 소리. 그녀는 멈춰섰다. 들어갈 수도 그냥 돌아설 수도 없는 문 앞. 하지만 이대로 끝낼 순 없었다. 지연은 핸드백에서 작은 무선 녹음기를 꺼냈다. 그리고 문틈 아래로 조심스럽게 밀어넣었다. 녹음이 시작되자 실내에선 낮은 대화와 키득거림이 오갔다. 지연이랑은 요즘 어때요? 신경 안 써도 돼. 이젠 널 생각하는 시간이 훨씬 많아. 정말. 그럼 다음 여행도 둘이 가요. 당연하지. 널 위해 비밀 통장도 만들었어. 지연의 눈에서 눈물이 한 줄기 흘렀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복수의 시작이었다. 그녀는 핸드폰에 저장된 파일명을 바꾸며 중얼거렸다. 이제 시작이야, 민석아. 며칠 후 강지우의 필라테스 센터. 늦은 오후 수업이 끝난 시간. 지우는 땀에 젖은 머리를 질끈 묶고 정리 중이었다. 그때 조용히 문이 열렸다. 낯선 여자 윤지연이 들어섰다. 차가운 눈빛, 단정한 복장. 예약 없으신 분은? 지우가 말을 채 끝내기 전에 지연이 조용히 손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바로 녹음기였다. 널 위해 비밀 통장도 만들었어. 오늘 많이 보고 싶었어요. 이젠 널 생각하는 시간이 훨씬 많아. 녹음이 끝나는 순간 공간은 정적에 휩싸였다. 지우는 당황했지만 곧 입꼬리를 말아올렸다. 그걸 들으려고 일부러 오신 거예요. 유감이지만 남편이 날 더 원한 것 같던데요. 지연은 감정 없이 그녀를 바라봤다. 당신이 무너뜨린 건 단순한 가정이 아니에요. 사람 하나의 인생이에요. 그 사람도 그 사랑도 결국 당신 손으로 끝나게 될 거예요. 지우는 눈빛이 흔들리는 것을 들키지 않으려 애썼다. 하지만 지연은 이미 확신에 찬 말투로 마지막 한마디를 남겼다. 나는 준비됐어요. 이제부터 당신이 감당할 차례예요. 지연은 등을 돌리고 천천히 나갔다. 그 뒷모습은 더 이상 상처받은 아내가 아니었다. 정확한 목적을 가진 행동자의 그림자였다. 고급 레스토랑의 프라이빗 룸. 서민석은 다소 긴장된 얼굴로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의 맞은편엔 강지우가 앉아 있었다. 지연 씨가 식사하자고 불러냈다면서요? 지우가 물었다. 민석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도 이런 자리는 처음이라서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그 순간 문이 열렸다. 윤지연이 들어왔다. 검은 정장, 날카롭게 묶은 머리. 분위기를 단숨에 지배하는 걸음으로 테이블 앞으로 왔다. 지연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천천히 앉았다. 말없이 테이블 위에 작은 유에스비 하나를 올려놓았다. 이 안에는 당신들 둘이 함께한 기록이 들어있어요. 문자, 통화, 위치, 공유, 씨씨티비까지. 민석과 지우의 표정이 동시에 굳었다. 지우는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협박이라도 하시려고요. 이렇게까지 하시다니 좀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지연은 미소도 없이 말했다. 협박은 목적 없는 감정일 때나 하는 거죠. 나는 목적이 분명해요. 그녀는 종이 한 장을 꺼냈다.
혼인 파기 소송서, 위자료 청구 일억 원, 상간녀 민사소송 포함. 민석의 입이 벌어졌다. 지연아, 잠깐만. 우리가 다시. 그만. 지연은 단호하게 말을 잘랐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들은 나를 잃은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지우는 흔들리는 눈빛으로 민석을 바라봤다. 하지만 민석은 이미 얼굴이 창백해진 채 말을 잇지 못했다. 지연은 마지막으로 두 사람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게임은 당신들이 시작했지만 끝은 내가 정해요. 레스토랑에서 지연이 떠난 뒤 민석과 지우는 얼어붙은 표정으로 남아있었다. 민석은 급히 유에스비를 집어들고 노트북에 연결했다. 지우가 막아보려 했지만 늦었다. 화면 속에는 두 사람의 대화, 사진, 위치 정보가 정리된 보고서처럼 정렬돼 있었다. 이걸 언제부터 알고 있었던 거야? 민석이 중얼이듯 물었다. 지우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몰라. 꽤 됐겠지. 여자들은 직감이 빠르잖아. 민석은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갑자기 노트북을 닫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넌 나한테 진심이었니? 그 질문에 지우는 피식 웃었다. 글쎄. 시작은 재미였고 중간쯤엔 설렜고 지금은 지루하네. 민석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내가 널 위해 모든 걸 걸었는데. 지우는 차갑게 말했다. 그래서 당신 부인처럼 차분하게 증거 모으고 법적으로 무너뜨릴 용기는 있어. 아니잖아. 당신은 결국 그냥 지루했던 결혼 생활에서 도망치고 싶었던 거야. 그 순간 민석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지연이는 한 번도 나를 이렇게 무시하지 않았어. 지우는 가방을 챙기며 일어섰다. 그 여자가 무서운 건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거야. 당신도 결국 그녀한테 이용당한 거야. 스스로 덫에 걸려버렸지. 문이 닫히며 민석은 텅 빈 룸에 홀로 남았다. 노트북 화면에는 여전히 지연의 이름으로 정리된 폴더가 반짝이고 있었다. 그리고 그 폴더명은 끝이 아닌 시작이었다. 서울가정법원 삼백이 호 법정. 윤지연은 블랙수트를 입고 조용히 자리에 앉아 있었다. 맞은편엔 민석이 고개를 숙인 채 앉아 있었고 지우는 증인석에 불려 나오지도 않았다. 그녀는 이미 연락 두절 상태로 출석 의무를 피하고 있었다. 재판은 길지 않았다. 지연이 제출한 모든 증거는 법적으로 명확했고 상간녀에 대한 민사소송은 물론 민석과의 위자료 청구 역시 전면 수용되었다.
재판이 끝난 뒤 민석은 지연을 따라 나섰다. 지연아, 진심으로 미안해. 나 다시 돌아가고 싶어. 그의 목소리는 울먹였지만 지연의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다. 당신은 나를 떠난 게 아니라 나를 버린 거야. 그리고 난 다시 주워줄 생각 없어. 그 말에 민석은 무너진 듯 주저앉았다. 지연은 고개를 돌리고 발걸음을 옮겼다. 며칠 후 지연은 작업실로 돌아왔다. 하얀 캔버스 위 그녀는 오랜만에 붓을 들었다. 한 점 한 점 색을 얹어가며 묵직한 침묵을 채워나갔다. 화폭 구석에 작게 적힌 글귀. 용서란 이름의 무기 나는 쓰지 않겠다. 밖은 맑게 갠 가을 하늘. 지연은 스스로에게 속삭이듯 말했다. 끝에는 내가 서 있을 거야. 언제나. 늦은 밤. 어디론가 떠난 듯한 강지우의 블로그에 새 글이 하나 등록되어 있었다. 하지만 주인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블로그였다. 누군가 남긴 익명의 메시지가 그 아래에 붙어 있었다. 안녕, 강지우 씨. 혹시 지금도 거울 앞에서 당신의 미소를 연습하고 있나요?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훔칠 준비를 하고 있나요? 지연의 목소리가 들린다. 당신은 내 남편을 데려간 게 아니라 그저 그의 환상을 건드렸을 뿐이에요. 그 사람은 내 것이 아니었고 당신 것도 아니었죠. 사랑이라 믿었던 건 착각, 우월감이라 착각했던 건 오만. 화면에는 지연이 쓴 한 통의 편지가 천천히 펼쳐진다. 지우 씨, 당신이 나에게서 뺏은 건 남자가 아니에요. 내가 그토록 믿고 지켜왔던 나의 시간, 나의 믿음, 나의 존엄이에요. 나는 그 모든 걸 지켰고 끝까지 잃지 않았어요. 그리고 당신은 결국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죠. 혹시 아직도 내가 용서할 줄 알았나요? 그게 당신의 가장 큰 착각이었어요. 마이너스 윤지연. 비가 그친 새벽. 고요하고 단단한 어둠 위로 햇살이 서서히 번져온다. 용서하지 않는 건 죄가 아니야. 나를 지키는 선택일 뿐.